두경부암의 방사선 치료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두경부암에 대한 방사선 치료를 시행받는 분들께 방사선 치료의 개념과 시행 과정, 치료 시 주의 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숙지하셔서 효과적인 방사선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사선 치료와 두경부암 방사선 치료는 X선 등의 고에너지 방사선을 이용하여 암세포를 파괴하는 방법입니다. 세포의 방사선을 조사하면 세포의 생존과 증식에 필수적인 핵산이나 세포막 등의 변성이 일어나는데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손상으로부터 회복하는 정상세포와 달리 암세포의 경우에는 회복이 충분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방사선을 여러 번에 걸쳐 분할해서 조사하면 암세포는 효과적으로 파괴시키면서 정상세포의 손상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두경부암은 머리나 목 부위에 암이 발생한 것으로 두경부암에 대한 방사선 치료는 방사선 치료 단독 또는 항암 화학 치료와 병행하여 암을 완치하기 위해 시행하기도 하고 또는 수술로 주변에 남아 있는 암 세포를 제거하여 국소 재발을 줄이기 위해 시행합니다. 수술을 통해 암을 제거할 수 있는 경우라도 목소리를 내는 성대 등 주요 기관의 기능을 보전하기 위하여 방사선 치료를 먼저 시도하여 암을 치료하고 잔여 종양이 있거나 재발하는 경우에 수술을 나중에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의 시행 과정. 방사선 치료는 크게 진료 의뢰 및 진찰, 방사선 치료 계획 수립, 그리고 방사선 치료 시행의 3단계로 진행됩니다. 1단계, 진료 의뢰 및 진찰. 임상 각과에서 방사선 치료에 대한 진료 의뢰가 이루어지면 방사선 종양학과에서는 담당 전문의의 진찰을 통해 방사선 치료의 시행 여부와 치료 일정을 결정합니다. 2단계 방사선 치료 계획 수립. 실제로 방사선 치료를 시행하기에 앞서 모의 치료를 통해 정밀하고 정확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단계로서 다음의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자세 결정. 환자는 치료 부위에 방사선이 잘 조사될 수 있도록 자세를 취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두경부암의 경우에는 테이블 위에 똑바로 누운 자세에서 치료를 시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정기구 제작 및 기준선 그리기. 방사선 치료는 수주간에 걸쳐 반복적으로 시행되기 때문에 매번 정확한 부위에 방사선이 조사될 수 있도록 머리와 얼굴 모양에 맞추어진 고정기구를 제작하고 기준선을 그린 다음 고정기구를 기준으로 자세를 맞추어 방사선 치료를 시행합니다. 참고로 표시선이 지워지지 않도록 치료 중에는 해당 부위를 씻지 마시고, 만일 표시선이 지워진 경우에는 직접 그리지 마시고 담당 방사선사에게 문의하십시오. 치료 계획용 CT 촬영 및 3차원 컴퓨터 계획. 자세가 결정되고 기준선을 그린 후에는 실제 치료시와 동일한 자세로 치료 계획용 CT를 촬영하여 3차원 영상 자료를 얻은 다음, 치료 계획용 컴퓨터를 이용하여 시술 부위에 들어가는 방사선 양은 최적화하면서 주변의 정상 조직에는 최소량의 방사선만 들어가도록 정확한 치료 부위와 방사선 설량을 결정합니다. 확인 촬영 컴퓨터 계획이 완성되면 모의 치료 촬영실에서 확인 촬영을 해서 치료의 중심 위치가 컴퓨터 계획과 잘 맞는지 확인합니다. 3단계. 방사선 치료 시행. 일반적으로 방사선 치료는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주 5회씩, 6주에서 7주간 시행됩니다. 실제 방사선 치료는 모의 치료 때와 동일한 자세로 시행되며, 한 번의 치료에 소요되는 시간은 5분에서 10분 정도입니다. 참고로 방사선 치료 중에는 환자가 혼자서 있게 되지만 의료진들이 치료 조정실에서 여러 장비를 통해 관찰하고 있으므로 불편한 일이 생기면 손을 이용하여 신호해 주시면 됩니다. 한편, 치료 첫날과 치료 중 필요한 경우에는 방사선 사진 촬영을 통해 치료 부위가 정확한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방사선 치료 기간 동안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담당 의료진과의 면담과 진찰을 통해 치료에 관한 상담과 부작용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고 검사의 시행 여부 등이 결정됩니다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 일반적으로 방사선 치료는 별다른 심각한 합병증 없이 시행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부작용이 발생하더라도 비교적 가벼운 경우가 많습니다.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은 치료 중 혹은 치료 후 3개월 이내에 발생하는 급성 부작용과 치료 후 3개월 이후로부터 수년에 걸쳐 발생하는 만성 부작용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급성 공통 부작용. 치료 부위에 관계없이 공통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급성 부작용에는 피로감과 졸림, 식욕 저하나 메스꺼움 등이 있고, 방사선이 쪼이는 피부에 색조변화나 건조함, 염증, 가려움증, 화끈거리거나 쓰라림, 이상감각이나 예민함, 피부 벗겨짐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국소 부작용, 그밖에 두 경부 방사선 치료에 의해 나타날 수 있는 국소 부작용에는 방사선 치료 부위에 따라서 다음과 같은 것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눈, 붓기, 충혈, 이물감, 건조증, 시력 저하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귀, 외이도염이나 중이염, 청각둔화, 이통이나 이명, 어지러움, 가려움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코, 건조함이나 출혈, 후각둔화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구강, 구강 점막염이나 미각둔화, 일시적 침샘 염증이나 끈적한 침 구강 건조증, 충치, 입을 벌리기 어려운 개구 장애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식도 및 기도, 음식이나 물을 삼킬 때 통증이 느껴지는 연하통, 기도 건조감이나 기침, 가래, 쉰 목소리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 시 주의 사항, 잇몸 및 치아 관리. 구강 또는 구인두가 방사선 치료 범위에 포함되는 경우에는 침이 마르면서 끈적해지는 구강 건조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구내염으로 인하여 양치질이 어려워지는 등 구강 위생이 좋지 않게 되고 치아의 부식이나 잇몸의 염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방사선 치료 후에는 지속적인 치아 관리가 필요하며, 방사선 치료 부위에 치아를 뽑아야 하는 발치 시술이나 수술 등이 필요한 경우에는 담당 전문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피부 관리. 치료 시작 3, 4주 후부터 피부가 붉어지거나 가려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방사선 치료 중에는 다음 사항에 유의하여 주십시오. 치료 부위를 문지르거나 자극하지 마십시오. 치료 부위에 바르는 연고나 크림은 담당 의료진과 상의 후 사용하십시오. 치료 부위에는 반창고나 테이프를 붙이지 마십시오. 치료 부위에는 직사광선이나 뜨거운 찜질을 피하십시오. 면도시에는 상처가 나지 않도록 전기 면도기를 사용하십시오. 식욕 부진, 영양 관리 치료기간 중에는 메스꺼움 식욕부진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필요한 경우에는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여 약물을 복용할 수 있습니다 술과 담배를 금하십시오 한 번에 적절한 양의 음식을 드시기 어려운 경우에는 소량씩 여러 번 식사를 나누어서 합니다 양념이 많이 들어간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고 가능하면 음식을 시원하게 하여 드십시오. 탈수가 되지 않도록 적절히 수분을 섭취하십시오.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신체가 정상 세포를 재생시키는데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쉽게 피로감을 느낍니다. 그러므로 치료 기간에는 무리한 활동을 피하시고 단백질이 많이 함유된 신선한 고기나 생선 그리고 야채와 과일을 드십시오. 지금까지 두경부암의 방사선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